안녕하세요. 다른그림 세상이에요. 90초 동안 두 그림의 서로 다른 부분을 찾아보세요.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클릭을 부탁드립니다. 재미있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. 그럼 시작할게요. 다 찾으셨나요? 그럼 어디인지 확인해 볼까요? 그럼 다음 그림 함께 보아요.
다 찾으셨나요? 그럼 어디인지 확인해 볼까요? 그럼 다음 그림 함께 보아요. 다 찾으셨나요? 그럼 어디인지 확인해 볼까요?